왔다 왔다 비기.
나왔다 형.
어.
Thank you.
예.
이거 바나나 여기다 싸서 구운 거잖아.
되게 작아.
베리야 베리야 베리야.
어, 뜨거워. 진짜 떡이네.
와.
찹쌀떡 같다.
바나나 잎 향 되게 좋다.
먹어, 먹어.
어때?
뜨거워서 말 못하는 거.
맛있어. 맛있어. 그냥 코코넛 떡 같은데? 코코넛 그 과육 있잖아, 안에 하얀 거 넣어가지고 그거 알갱이가 씹혀.
코코넛을 넣어서. 여긴 어디 가나 다 코코넛을 이용하는구나.
우리나라 그 인절미 같은 거 팬에 구우면 겉에는 바삭하고 뭐 이렇게 안에 촉촉하고 찐득한 거 있잖아. 그런 식감이랑 똑같은데 이게 좀 덜 달아.
야, 이거 조카가 좋아하겠다. 이런 거 좋아하는데.
맛있어, 맛있어.
야, 이거 맛있다.
맛있지? 이게 맛있어.
달달하고요. 향도 좋고 되게 묘한 향이 배어있네.
아, 그러고 보니까 바나나 향도 나네.
씹히는 식감도 좋고 탄 듯한 냄새, 탄 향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완전 별미다 이거.
야, 진짜 진짜 맛있어요. 이거 먹으러 오세요, 사이판에.
근데 이건 진짜 와서 먹어볼 만하다. 사이판 왔을 때.
꼭 먹어야 되겠네 이거.
아, 잘 먹냐고요? 응? 그렇게 맛있어?
너무 달달한 게 맛있어.
아니 그거까지 안 먹어도 돼. 도장 찍고 갑시다. 찍어주세요.
찍으세요.
취향의 발견. Olive.